해리포터 굿즈깡. 위에도 야무지게. 어? 일단 이거 버무려 주셨고요. 하리보 네. 어, 뭐야? 아메리카노 교환권. 뭐야? 보세요. 편지는 다음번에 읽어보고 이제 해리포터 굿즈를 까볼게요. 자, 님부스 2000 펜인데요. 한번 까볼까요? 와우, 님부스 2000 펜인데요. 올리면 공중부양됩니다. 그리고 얘를 이게 뭐야? 해리포터 이런 건 안 읽어요. 네, 님부스 2000 볼펜이 있고요. 일단 메모지에 써보면 잘 써집니다. 이거 잉크 쪽도 하나 더 들어있고 좋은데요? 얘를 꽂은 다음에 오, 반대도 했네. 님부스 2000 딱 올려주면 예쁘네요.